네, 저희 이어지는 두 번째 시간은 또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품 후기 컨테스트 시간인데요. 이번 주에도 역시 대박 경품이 여러분들께 쏟아집니다. 이제 여러분, 제품 후기 컨테스트가 점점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좀 새롭게 누가 한 분이 올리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졌는데 이제는 후기 남겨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저희가 사실 조금 선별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의 제품 사용 후기가 아주 퀄리티가 높아지고 있다는 거에 대한 반증일 텐데요. 저희가 지난주에 단톡방을 통해서 공지드린 이번 주 제품 후기 컨테스트 제품은 리커버 데이 마스크 제품입니다. 굉장히 많은 후기가 올라왔는데 이번 주 역시 저희 세 분을 엄선해서 선물을 드리고 또 이분의 제품 후기에 대한 생생한 경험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저희가 3등에 당첨되신 분께 전달드릴 제품은요, 보시는 것처럼 인센티브 moisture night 크림입니다. 오, 3등 제품부터 제품 가격이 상당히 높습니다. 저희 마이오피스상이 55,600원 제품인데요. 3등에 당첨되신 분은 어떤 분이신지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제주도에서 사업하시는 김은미 사장님, 제품 후기 모범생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품 후기 컨테스트가 있을 때마다 본인의 어떤 제품 후기에 대해서 생생히 남겨주시는데 이번 주 우리 김은미 사장님께 제품 후기 컨테스트 3등의 명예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지난주 우리 김은미 사장님께서 남겨주신 사진이에요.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셔서 일명 보톡스 팩이라 일컫는 리커버 데이 마스크팩으로 주름 없애고 탄력 up 시켜주는 이런 사진과 함께 생생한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3등 당첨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저희 그러면 2등을 수상하신 분 어떤 분인지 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이제 제품 가격이 단가가 10만원대로 올라갔습니다. 아, 어떤 분이 2등 제품을 수상하실지 미네랄리치 스크러빙 마스크. 이 제품이 지금 요즘 말로 레어템이죠. 아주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데 또 구하기는 힘든 제품이에요. 이 미네랄리치 스크러빙 마스크 어떤 분이 수상하시게 될지 화면 통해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이번 제품 후기 컨테스트 2등에 수상을 하신 분은 우리 광주에서 사업하고 계시는 김은수 사장님께 영광이 돌아갔습니다. 자, 김은수 사장님께서는요, 이렇게 사진을 사용하시는 순서별로 이렇게 인증을 남겨주셨어요. 1일 1팩 케어, 일주일 연속, 5일째 리커버 데이 마스크에 대한 후기를 이렇게 남겨주셨는데요. 오늘 김은수 사장님의 제품 후기에 대한 스피치를 들어보려고 했는데 김은수 사장님께서 지금 조금 몸이 편찮으셔서 스피치는 다음번에 듣기로 하고요. 마지막 제품 후기 컨테스트 영예의 1위 어느 분께 돌아갈지 마지막 그 영광의 얼굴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제품 후기 컨테스트 1등에는요, 저희가 컨테스트 제품으로 공지드린 리커버 데이 마스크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169,400원. 아마 지금 저희 제품 단톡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서 가장 시크릿의 좋은 제품 중에 하나다라고 손꼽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특히 여성분들한테 특히 인기가 많은데 이 제품 어느 분의 품으로 들어가게 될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제품 후기 컨테스트 1위 그 주인공은 누굴까요? 네, 우리 부산에 계시는 황진희 사장님 이번 주 제품 후기 컨테스트 1등의 영예를 안으셨습니다. 우리 진희 사장님 역시 1일 1팩 하는 사진을 올려주셨는데요. 우리 진희 사장님이 사용하고 또 후기를 올려주신 리커버 데이 마스크팩의 생생한 후기를 우리 진희 사장님의 육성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진희 사장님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어, 저는 사진만 올린 것 같은데 뽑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미간주름이 진짜 심각하거든요. 예, 눈이 나빠서 막 인상을 쓰다 보니까. 근데 이게 솔직히 이 리커버 팩은 비싸서 이렇게 연속으로 써볼 생각을 못 했는데, 연속으로 4일째, 3일째, 4일째 쓰니까 진짜 미간주름이 이렇게 너무 확실하게 펴지는 게 보여서, 제가 더 감동 먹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번 제품 후기 컨테스트 1등의 상품이 또 리커버 데이 마스크팩이잖아요. 진희 사장님 상품 받으시게 되면 또 1일 1팩 하는 사진 꼭 제품 후기방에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진희 사장님을 포함해서 제품 후기 컨테스트 수상에 영광을 안으신 세 분 사장님 그리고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